예, 그러면 기사 내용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아카펠라 커피 우유고 기사 내용인데, 이 지금 뭔가 보이죠? 이물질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기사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빙그레 아카펠라 마신 소비자 병원행 식약처 조사 착수. 날짜를 잘 보십시오. 예, 기사가 2021년 7월 27일, 27일 날 만들어졌고요. 이걸 자 보시면, 자, 소비자 곰팡이 낀 커피 섭취로 장염 복통 주장, 빙그레 안일 대처에 분노. 곰팡이가 나온 빙그레 심플리 아카펠라 아메리카노 제품의 모습. 예, 요겁니다. 예, 용기가 투명하죠. 투명한 용기에 커피가 파는 건데, 자, 기사 내용을 한번 볼게요. 빙그레 커피 제품인 심플리 아카펠라 아메리카노 제품에서 곰팡이가 발견되어 식품의약품 안전처, 식약처라고 하죠. 식약처가 조사에 들어갔다. 해당 사건을 신고한 소비자는 곰팡이 낀 커피 섭취로 장염으로 인한 복통을 앓으며 빙그레가 치료비를 보상해준다고 하고 병원 1회차 비용 이후 연락이 잘 닿지 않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다. 해당 사안은 이달 22일 식약처 22일입니다. 7월 22일 날 식약처에 접수되었으며 식약처 조사 후 판결이 나올 예정이다. 7월 27일 경북 경산시에 거주하는, 경산입니다. 잘 보십시오. 경산. 잠깐만요. 예, 왜 경산이라고 하느냐면요. 경산센터. 예, 주식회사 제때 경산센터죠. 경산센터인데 제가 제일 처음 2018년 4월 22일 날 주차장에 방치되어 있는 우유, 요거는 이제 차에 문이 열린 상태에서 우유 제품들이 보관되고 있는 사진이고, 요거는 차 옆에 이 노상이죠. 노상에다가 우유를 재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2017년 6월 17일 주식회사 세타 경산센터입니다. 경산센터에서 우유들이 보이시죠? 주차장에 이 차 주차 라인이 있고 이 토크장인데 바깥에 실외에 이렇게 보관되어 있는데 이때 온도가 22도였습니다. 22도. 밤 22시 21분, 10시 21분에 찍은 거죠. 요것도 똑같이죠. 보시면 아까 전에 이제 그거는 차가 있던 상태고, 이렇게 이제 차가, 요거는 22시 18분인데, 뭐, 보이시죠? 이렇게 차 옆에 이렇게 22도인데도 보관이 되고 있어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지게차 보이죠? 그 차들은 가고 지금 또 물건이 바뀐 상태로 이리 있죠. 요거는 온도가 22도라는 걸 그날 캡처해 가지고 경산시 온도가 22도고 시간이 딱 정확하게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10월 31일 날 주차장에 방치되어 있는 우유입니다. 그럼 다시 기사를 보겠습니다. 27일 경상북도 경산시에 거주하는 제보자 김모 씨에 따르면 그는 지난 19일 빙그레 심플리 아카페라 아메리카노를 마실 때, 다 마셔갈 때쯤 병 바닥에 젤리 형태의 곰팡이 이물질이 있는 것을 발견했다. 이 이물질이 있는 커피를 김 씨가 다 섭취한 것이다. 김 씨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몸에 이상 반응이 나타났다고 한다. 음료 섭취 다음 날 20일, 예, 날짜를 잡으십시오. 19일 날 저녁에 먹고 20일 새벽부터 복통과 함께 지속적인 설사를 하기 시작했다는 게 김 씨의 설명이다. 병원을 방문해서 받은 진단서에는 해당 복통의 원인은 원인이 균으로 의심되는 장염으로 일주일 정도의 진료가 필요하다는 의사의 소견을 받았다고 한다.
이에 김 씨는 해당 제품에 문제가 있다는 판단으로 빙그레 측에 연락을 시도했다. 처음 상담을 했던 빙그레 측 상담원은 유통 과정이나 보관 과정에 문제가 있다면 그럴 수 있다는 식품회사의 원론적인 답변을 들었다고 한다. 이에 김 씨는 자신은 냉장 보관 후 1시간 이내에 섭취했음을 고시했음에도 이런 태도로 대응하는 건 문제를 덮으려 하는 의도가 다분히 있다고 판단, 더 이상 더 상급자인 직원 방문을 요청했다. 방문한 빙그레 직원은 상담 직원의 태도와 달리 제품 불량을 인정했다고 한다. 빙그레 직원은 육안으로 확인하고 냄새 확인, 촉각 확인으로 이것이 곰팡이라고 언급하며 병 뚜껑을 덮은 과정에서 센터가 맞지 않아 불량이 발생해 이런 일이 발생한 것으로 예상된다는 답변을 들었다고 한다. 이런 말은 쉽게 할 수가 없는 말입니다. 병뚜껑을 덮는 과정에서 센터가 맞지 않은 불량이 발생해 이런 일이 발생했다 것으로 예상된다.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이런 답변을 하는 거죠. 유지방이 분리되어 생길 수 있는 정상적인 현상이 아닌 제품 오류로 발생한 불량품인 것으로 회사 측이 인정한 셈이다. 이 유지방이 이제 커피에는 유지방이 안 들어가는데, 일단은 뭐 이것 때문에 이제 자기네들이 말을 잘못했다고 나중에 이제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김 씨는 회사의 잘못임으로 병원비 등 책임을 요구했다. 하지만 빙그레는 본인이 병원에 1회 내원해 지출한 24,900원을 정확히 입금한 뒤 연락이 되지 않았다. 김 씨는 빙그레 고객센터에 3회 이상 전화 연결을 시도했으나 단 한 번도 연결되지 않았으며 즉시 다른 번호로 고객센터에 연결을 시도하니 이게 자기 집사람 전화로 했다더라고요. 10초 후 만에 연결이 됐다며 제 번호를 블랙리스트에 올린 것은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조차 드는 상황이라고 주장했다. 요거는 이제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써놔가지고 식약처에다 접수한 접수 내용입니다. 접수 내용이고, 이후에도 빙그레의 태도는 유야무야 넘어가기에 급급한 모습이었다고 김 씨는 주장했다. 김 씨는 빙그레 측이 이런 작은 사안으로 보험 처리해 줄 수 없다. 보험 처리 못한다고 얘기하죠.
라고 하거나 집단 식중독 혹은 유리파편 등으로 인한 상해에 한해서 보험 처리가 가능하다. 이런 소리를 하면 안 되죠. 제조물 배상 책임 보험에 보험료를 아끼려고 뭐 이런 약관을 넣었는가는 모르겠는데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유리 파편이 아니고 그 우유팩에 들어가 있는 게 무슨 유리 파편이 나온단 말입니까? 유리로 안 돼 있으면 하는 등 아무 일 아닌 것으로 왜 까다롭게 구냐는 뉘앙스로 대응했다고 토로했다. 또한 김 씨는 병원을 가며 업무에 피해를 입었고 정신적인 피해 부분이 있음에도 그것은 언급하지 않았는데 그냥 치료비도 제대로 보상하지 않으려는 모습에 화가 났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김 씨는 빙그레 이런 태도로 볼 때 누군가 취음한 음료수에 먹은 음료수에 있던 곰팡이로 인한 알러지로 쇼크사를 했어도 미온적인 태도로 임했을 것 같다며 빙그레는 보상 가이드도 명확하지 않아 보였는데 제조사 과실로 확인했음에도 이런 태도로 대응한다면 소비자들이 어떻게 빙그레를 믿고 구매하겠냐고 일갈했다. 이에 대해 빙그레 측은 식약처 판결을 겸허히 따르겠다는 주장이다. 이게 중요하죠. 이게 일단은 식약처 판결 나오면 해주겠다 이라는 건데, 빙그레 한 관계자는 소비자 측의 보상을 이야기했고 소비자 측의 보상을 얘기했고 보상 내용에서 합의가 안 되는 것 같은데 보험 처리의 경우 집단 식중독 등 피해 금액에 대한 기준이 되어야 할 수 있는 사안이라며 저희는 식약처 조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해당 결과를 겸허히 수용할 예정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기사는 21년 7월 27일 17시 02분에 작성된 기사인데요. 이 기사가 나오고 난 후에 빙그레 쪽에서 뭐 기자, 아는 기자가 썼는가는 모르겠는데 그런 팩트 체크도 있고 뭐 한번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21년 7월 30일 날 16시 12분에 이제 기사가 뜨는데요. 기사가 이제 뜨는데, 뉴스워치라 하는 인터넷 신문사에서 띄운 건데, 기자 시각 해가지고 코로나 시국에서 black consumer 판친다 뭐 이래가지고 이제 나옵니다. 한번 보면요. 빙그레 아카페라 곰팡이 사건을 지켜보며, 이상하죠 제목이. 기자 시각이라 해놓고 black consumer가 판친다 해놓고 빙그레 아카페라 곰팡이 사건을 지켜보며 코로나 4차 대유행으로 모두가 힘든 시기다. 게다가 올해는 푹푹 찌는 가마솥 더위가 보름 넘게 연일 이어지면서 유독 힘겨운 여름철을 나고 있다. 식품업계는 여름철만 되면 홍역을 치른다. black consumer와 사투를 벌여야 해서다. 식품기업 고객센터와 소비자원은 날씨가 덥다 보니 우유, 커피 등 음료 제품이나 레토르트 등 밀키트 음식이 상해 환불이나 보상을 요구하려는 민원들이 비일비재하다. 일부 시간대에는 불통이 될 정도로 고객이 제품 클레임이 잦다고 입을 모은다. 그래서 기껏 조사하면 실제로 제품 공정에 이상이 있는 경우는 거의 없다. 파마 이제 깔고 있죠. 예, 제품 공정에 이상이 있는 경우는 거의 없답니다. 유통 과정에서 충격이 발생하거나 장기화된 폭염으로 실온에 잠시 놔뒀다가 예기치 못한 충격으로 이물질이 침투해 곰팡이가 발생하는 되는 경우는 가끔 있다. 이게 중요하죠. 유통 과정에서 충격이 주어지거나 실온에 유통 과정에서 놔놓으면은 하면 이거는 제조물 배상 책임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조 소비자 손해 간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유통 과정이라는 것 자체는 제조물 배상 책임이 돼야 되는 거죠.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허위로 제품에 수세미나 고무장갑, 심지어는 비둘기 날개 등 이물질을 집어넣어 식품업체 관계자를 황당하게 만든다는 점이다. 식품공장에 3년간 제품 검수 작업을 해왔다는 M씨는 여름철만 되면 식품업체의 사기 집단들의 얼굴을 바꿔가며 제품에 이물질이 들어갔거나 같다거나 제품에 이상이 있다고 고발해 음식 공짜로 먹고 보상금 받아 호요식하는 사람 비일비재하게 봤다며 면서 요즘 또 이런 일이 있다니 참 황당하다고 얘기할 정도다. 아마 이렇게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깔고 있는 거죠. 예? 분위기를 깔고 있는 겁니다. 지금 뭐 허위로 그 사람 보고는 얘기를 안 해도 허위 제품에 수세미 넣고 고무장갑 넣고 비둘기 날개 넣고 이런 이물질 넣어가지고 예? 사기 집단들, 사기 집단이라 하고 음식을 공짜로 먹고 보상금 받으려 하는 비일비재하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본론에 들어가는 거죠. 이게 그러면서 이제 빙그레 아카페라 심플리 나오죠. 여기 투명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올해도 식품업계는 어김없이 컴플레인이 이어지는 모양새다. 최근 제품 불량으로 고객 항의가 들어온 대표적인 식품업체가 빙그레다. 이거 지금 기사에 쓰는 거는 빙그레가 시킨 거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빙그레는 최근 자사 커피 제품인 심플리 아카페라 아메리카노 제품을 구입한 소비자 김모 씨로부터 신고를 당했답니다. <laughs> 구입한 커피를 마신 과정에서 곰팡이가 발견돼 복통을 앓았고 장염 소견을 받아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다는 것. 이에 빙그레 측은 소비자와 몇 차례 협의했으나 치료비 보상 등 지급 과정에서 서로 간의 이견이 커 식품처의 제품 내에 유입된 곰팡이 이물질 진상 파악을 의뢰한 상태며 조사 결과에 겸허히 수용하겠다는 입장이다. 예, 무슨 말이냐면 빙그레 측에서 소비자하고 뭐 치료비나 보상 관계를 얘기를 했는데 예, 돈을 너무 많이 요구한다는 얘기라 이 말이죠. 그 사람은 돈을 요구한 것 같지는 않은데 예, 치료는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이래 했는데도 이렇게가 그게 이제 식약처에 고발이 되고 하니까 예, 이런 반박 기사를 만들어 갖고 내는 거죠. 그렇게밖에 볼 수 없죠. 사건의 발단은 다음과 같다. 경북 경산에 거주하는 제보자 김모 씨에 따르면 그는 지난 19일 빙그레 측 빙그레 심플리 아메리카노를 아카페라 아메리카노를 거의 다 마실 무렵 병바닥에 젤리 형태의 곰팡이 이물질이 있다는 것을 찾아냈다고 한다. 이에 제품에 게재된 빙그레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어 제품에 곰팡이 이물질이 발견됐다고 신고했다. 이에 빙그레 측 상담원은 여름철이다 보니 문제된 제품의 상당수 제조상의 결함보다는 유통이나 보관 과정에 문제가 생겨 곰팡이가 생겼을 가능성이 크다는 답변을 한다는 것이 제보자 측 주장이다. 이후 상담원은 <clears throat> 상담원을 통한 대화보다 책임있는 회사 측 직원과 직접 면담을 통해 문제 해결을 요청했다고 한다. 이에 회사 측 직원이 육안검사, 냄새검사, 촉각검 확인으로 그것이 곰팡이라고 언급하면서 병뚜껑을 덮는 과정에서 일부 불량이 발생했었다고 시인했다는 것. 이에 제보자는 회사 측의 보관 불량으로 발생한 문제이므로 병원비, 보상비 등 책임을 요구했다. 하지만 빙그레 측이 본인이 병원에 1회 내원한 지출한 24,900원을 정확히 입금한 뒤 연락이 되지 않았다고 얘기한다. 반면 빙그레 측 입장은 다소 다르다. 마냥 제품의 결함으로만 치부하기엔 곤란하다는 것이 회사 측의 공식적인 입장이다. 이게 지금 문제죠. 예? 아니, 유통과정에서 곰팡이균이 만약에 생긴다 하더라도 그거는 소비자 손에 가기 전이었기 때문에 제품의 결함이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죠. 곰팡이가 발생했다는 아카페라 심플리 제품은 멸균 상온 제품으로, 멸균 상온 제품이랍니다. 냉장 보관 안 한다는 얘기죠. 예? 그 아카페라는 냉장 보관 안 해도 된다는 얘기죠. 생산 과정에서 135도에 30초 이상 멸균 공정을 거침으로 제품 내용물에 곰팡이균이 존재할 확률이 극히 낮다는 것이다. 극히 낮다는 건 있을 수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자기네들도 이래 얘기하면서. 다만 유통 과정에서 여름철 뜨거운 열기에 또는 외부 충격에 의해 용기가 파손되거나 용기에 실금이 갈 경우에는 외부 공기 유입에 의해 균이 유입될 수 있다고 가능성을 열어놓은 상황이다.
해당 건과 관련 피해를 입은 소비자가 직접 식약처에 조사를 요청한 만큼 조사에 성실히 협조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입장으로 갈무리한 것이다. 빙그레가 같은 사례가 비일비재하다는 것이 식품업계 전언이다. 빙그레와 같은 하면 이제 빙그레와 같은 그 consumer, black consumer들이 있다는 그 얘기죠. 이물질 발견, 곰팡이 검출 등의 사유로 고객이 이의를 제기하거나 업계 내부에서 빈번하다. 그때마다 조사를 들어가 보면 거의 99.8%가 유통과정에서 발생한 결함이거나 실수다. 그러니까 유통과정에서 결함이나 실수는 제조회사가 책임을 져야 되죠. 이걸 왜 제조 과정이 아니라고, 이 사람들은 제조라는 건 공장을 떠나고는 그다음부터는 제조가 아닌 걸로 생각을 하지만은, 제조물 배상은 유통을 해갖고 소비자 손에 갈 때까지 그 과정을 다 제조 과정으로 보는 거죠. 식품업체 사정에 밝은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한다. 요즘 같은 위생에 민감한 시점에 제조 공정 과정에서 곰팡이나 이물질이 들어가면 공장에서는 난리가 납니다. 처음부터 그 곰팡이가 들어갔겠습니까? 곰팡이 균이 조금이라도 들어가가 번식을 했겠죠. 그만큼 공장 내부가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만일에 일이 터지면 집기 하나하나 뜯어내어 공장 내부를 샅샅이 살펴봐야 하거든요. 이건 이뿐만 아니다. 기업들은 고객으로부터 제품이 상하거나 이물질이 들어갔다는 컴플레인이 들어오면 동일 날짜에 생산한 수십 개의 샘플 제품을 전부 개봉해 하자가 있는지 식약처 측 직원이 보는 앞에서 확인하는 작업을 거친다. 거의 대부분이 이 과정에서 제품 결함이 99% 확인되곤 한다고 입을 모은다. 거의 대부분이 이 과정에서 제품 결함이 99% 확인되곤 한다는 입을 모은다. 그러면 식약처 직원이 보는 앞에서 같은 날 생산된 업체들을, 생산된 제품을 싹 다 개봉을 하면 99%가 거기서 확인이 된다는 거죠.
대부분 제조사들은 유통 과정에서 발생한 제품 결함 내지 제품 이상으로 관련 도의적 차원에서 일부 피해 보상을 하는 경우가 많다. 정확한 피해 보상 규모를 추정하기는 어렵지만 통상적으로 병원 진료비를 전부 보상해 주거나 진료비에 약간의 위로금을 더해 지급하는 정도다. 빙그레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빙그레 측은 자사 제품으로 불편을 겪은 소비자에게 치료비를 지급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입장을 전했다. 다만 피해를 입은 고객이 직접 병원 치료를 받고 치료 내역과 금액을 증명해야만 병원비를 지급한다는 것이 당사의 원칙적인 책임은 분명했다. 원칙임을 분명히 했다. 이거는 문제가 있죠. 빙그레 측에 따르면 컴플레인을 제기한 고객은 병원 치료 계획만 있을 뿐 치료 내역이 없기 때문에 당사에서 제공한 내역에 대해서만 병원비를 지급했다는 것이다. 종합해보면 병원 1회에 내원에 지출한 29,400원만 지급했다는 내용을 근거로 할 때 피해를 입은 고객은 복통 증상이 발생해 병원으로 가서 병명을 진단받는 것은 분명해 보인다. 진단받은 후에는 꾸준히 지속적인 진료를 알아 진료비를 청구하지 못했다는 논리가 성립된다. 이 보세요. 진단을 받은 이후에 꾸준히 지속적으로 진료를 하지 않아 진료비를 청구하지 못했다는 논리가 성립된다. 이게 지금 가짜로 아팠다는 걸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이번 빙그레 사례에서 피해자의 복통 증상이 아카페라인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정확하게 어떤 원인에 의해 발생했는지 식약처 발표가 나올 때까지 지켜봐야 할 상황이다. 이 과정에서 빙그레를 두둔하고 싶은 생각도 피해자가 제기하는 보상이 당연하다고 편들자는 것 자체도 굉장히 조심스럽다. 다만 코로나 시국에 위생에 의해 예민한 식품업계는 만큼이나 이런 일이 한번 발생하면 피해가 막심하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예? 이것 때문에 피해가 나기 때문에 이 기사를 띄운 거죠.
예, 그 불을 끌라고 아주 이건 막 조직적인 거죠. 이런 상황에서 억지 보상 등은 오히려 일을 꼬여버리게 만든다. 문제가 생길수록 과유불급보다는 정도를 택해야 원만하게 일이 진행될 수 있음을 새겨야 한다. 김주경 기자, 이 여자분이 김주경 기자인데 기사를 썼는데.